안녕하세요. 선장이 된 나무꾼입니다. 오늘은 비도 오고 해서 전에 막걸리가 한 잔 생각이 나서 간단하게 감자전을 해서 막걸리를 한 잔 먹어볼까 생각 중인데요. 보통 여러분들이 아시는 그런 감자전하고는 조금 틀립니다. 보통 감자전은 감자를 강판에 갈아 가지고 이렇게 감자전을 하는데, 저는 오늘 좀 간단하게 혼자 먹을 정도의 감자 한 개를 가지고 감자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감자를 좀 얇게 썰어줍니다. 한 이 정도? 몇 미리쯤 되겠노? 적당하게. 감자의 굵기는 크게 상관이 없습니다. 자, 감자를 썰어주고 반죽을 해줘야겠죠. 소주컵으로 부침가루 한 컵 정도, 한 컵 반 정도 해야겠다. 한 컵 반 정도. 물은 두 컵, 두 컵 반, 두 컵 반 정도. 자, 반죽이 완성됐습니다. 이 부침가루에는 간이 조금 되어 있기 때문에 소금 한 꼬집 정도 조금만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안 넣으셔도 크게 상관은 없습니다. 반죽이 이렇게 되직하게 이렇게 되면 되고요. 여기다가 감자 그냥 넣어주시면 돼요. 감자를 넣고 감자에 반죽이 잘 묻게끔 한번 저어줍니다. 기름을 넉넉하게 좀 두르고 <clears throat> 감자 이렇게 하나씩 놔주면 됩니다. 그냥 이 감자전을 할 때는 이런 제가 하는 방식의 감자전을 할 때는 기름을 좀 넉넉하게 둘러야지 이 생감자가 잘 익어요. 갈아서 하는 감자는 입자가 얇기 때문에 쉽게 잘 익는데, 이렇게 하는 감자전은 튀기듯이 붙여준다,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전뿐만 아니라 감자전을 할 때는 기름을 좀 많이, 이전뿐만 아니라 전을 할 때는 기름을 좀 듬뿍 부어야지 타지 않고 잘 익습니다. 이렇게 노릇노릇하게 <clears throat> 구워지면 완성입니다. 그 부분이 노릇노릇하면 잘 익었는지 한번 먹어볼게요. 바삭바삭하게 잘 익었는데 약간 싱겁네요. 한 개씩 <clears throat> 한 개씩 하려니까 귀찮네요. 귀찮을 때는 이렇게 해도 무방합니다. 이렇게 겉이 약간 바삭바삭 노릇노릇해지면 그때 한번 뒤집어 주시면 됩니다.